ab슬라이드 동작 같은 경우도 동일합니다. 여기서 내가 ab슬라이드를 한다 할 때 정확한 동작을 제가 먼저 구현해보면, 설명을 해보면 허리를 약간 구부려 놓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동작은 이제 쉬는 동작입니다. 이건 시작 동작이 아닙니다. 여기가 이제 시작 동작이에요. 그리고 쭉 내려가서 팔 뻗어서 바닥까지 닿으려고 하다가 그대로 끌고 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ab슬라이드로 어떻게 하냐면 얘가 팔만 뻗는다거나 내려갔다가 엉덩이만 내려간다거나 팔은 많이 뻗어지지도 않죠. 그리고 허리가 아치가 돼서 이제 배 근육이 풀렸다가 이렇게 돌아온다거나, 그나마 나은 건 이렇게 포지션을 잡았다가 엉덩이가 먼저 끌고 들어오는 현상. 이게 그나마 운동 좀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보통 이제 어느 정도 운동하신 분에게도 하라고 이제 적용을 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제가 요 동작 취해 보세요. 팔도 45도, 다리 허벅지 뼈도 45도, 허리 살려놓고 엉덩이 힘 딱 주고 구부리고 요거 유지하세요, 유지하세요, 유지하세요 라고 했는데 요걸 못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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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다가 아 이거 뭔데요? 이건 이게 제일 훨씬 더 잘할 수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어느 포지션이냐에 따라 엄청 어려운 구간이 있고, 방금 ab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제가 45도 안에서 멈추고 있는 게 훨씬 더 어려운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멈추는 쪽에 집중을 해서 힘들게 운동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움직이는 과정은 수월하죠. 반동을 좀 쓰고 어느 정도 치팅을 써서 내가 이 복부를 또는 어깨 근육을 좀 덜 힘들게 만드는 꼴이잖아요. 그런 현상들이 아주 잘 일어난다니까요. 레그 레이즈 같은 경우도 동일합니다. 엉덩이에 손을 넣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쭉 내렸다가 요때 힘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이런 식이면 운동이 이제 되질 않겠죠. 다 올렸을 때 여기에 장력이 다 풀려버렸으니까. 근육은 짧아질 수 있으나 이 근육 짧아지는 게 아랫배를 수축하는 힘을 통해서 근육이 짧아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이게 내려갈 때만 장력, 신장성 수축이죠. 풀렸다가 올라오면서 이제 빠졌다가 내려가면서 조금 들어갔다가 올라오면서 빠지는 꼴이 되잖아요.
거의 모든 운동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Side lateral raise 같은 경우를 회원분들에게 제가 아주 많이 지도를 합니다. 물론 프레스 같은 것도 하긴 하지만 이제 프레스, 초보자들은 프레스를 많이 해야 돼. 그런 말에도 동의를 하는데 이왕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자면 이제 수능을 칩니다. 국영수 사과가 있어요. 왜 국어 영어만 쳐가지고 500점 만점을 받으려고 하세요? 그래봤자 그 수학, 그리고 사회탐구, 과학탐구가 있는데 왜 나머지를 버려요? 이왕 할 거 다 건드리는 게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side lateral raise를 꽤나 초보 회원들에게도 bent over 이런 것도 지도를 합니다. 하는데 잡아놓은 상태에서 내가 이제 아령을 내 몸보다 좀 더 앞에 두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근데 엉덩이 또 몸을 세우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근데 힙을 약간 뒤로 빼서 얘가 바닥과 수직된 상태가 되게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약간 앞으로 갔다가 제자리. 그리고 등 뒤를 보면 이런 현상 쭉 올리면서 내 몸이 확장되고 내리면서 제자리로 오는 겁니다. 내리면서 보통 이런 동작이 많이 형성되고 bent over lateral raise 같은 거 할 때 특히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건 scapula, 날개뼈, 견갑골을 상방 회전시키는 모습도 있고 거상하는 것도 있고 하강, elevation, depression, protraction, retraction, upward rotation, downward rotation 6가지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아래로, 앞으로, 뒤로, 회전해서 옆으로, 회전해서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이 있어요. 근데 그 동작 안에 변형된 이렇게 올라가면서 회전시켜 버리는 꼴로 내가 이걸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되면 거울로 정면에 보셨을 때도 이건 상방회전 자세고요. 가만히 있는 상태, 다시 상방회전, 상방회전 자세고요. 이건 이러면 이제 승모근이 많아 보이죠. 근데 뒤에서 보면 날개뼈가 회전돼서 뜬 겁니다. 일종의 winning scapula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 등을 아예 관리를 못한 채로 막 열심히 하는 거죠. 이거 아이러니하긴 합니다. 지금 저도 기술을 전달하는 이제 운동에 대한 기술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지만 이렇게 하셔서 운동하셔도 됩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몇 시간씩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고 휴식도 정말 잘 취하고 그러면 몸은 저보다 훨씬 좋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했는데 니는 왜 몸이 지금 그 모양 그 꼴인데? 이거는 별개의 문제라고요. 의욕을 고취시키고 불러일으키고 내 하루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꾸준하게 유지하는 것과 내가 이걸 잘하고 못하고는 좀 다른 개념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운동을 할 때 조금 더 메타인지가 잘 돼서 내가 어떤 식으로 운동하는지, 내가 어디가 취약한지 그런 걸 알아차리면서 운동하시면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